하늘이랑 나무가 되게 명도가 비슷하잖아요.
네.
지금 상태에서. 근데 원래는 나무가 훨씬 어두워요. 낮이든 밤이든.
아,
실제로 나가서 또 보게 되면은 나뭇잎이 생각보다 엄청 어두워요. 그것도 사람들이 이제 반짝반짝거리는 일부분을 보고 되게 밝다고 생각하는 또 똑같은 오해를 하는데 전체적으로 되게 어둡습니다. 하늘은 되게 밝고. 외곽선을 확실히 따주고 눌러버려요. 그냥. 눌러버리고. 하늘은 보통 수평선 쪽이 밝습니다. 낮이든 밤이든.
아, 네.
음. 제가 지금 <coughs> 하필 감기라 목소리가 좀 안정적이지가 못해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나요?
네, 완전.
음. 그래서 어차피 단색이니까 나무 외곽선만 좀 이쁘게 따줘도 그림이 되게 이뻐지거든요.
아, 네.
되게 막 하나하나 묘사할 필요 없고. 별 같은 것도 약간 은하수 느낌 내고 싶었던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아요.
음, 은하수는 웨이를 만들어줘야 돼요.
아,
밀키 웨이를. 약간 하늘이 갈라진다 느낌으로 길을 만들어주면서 이런 느낌 내고 싶었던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음, 음. 별거 안 만져도 되게 이쁘게 나와요. 하늘이 되게 추상적이다 보니까 생긴 게
네.
조금 조금씩 만져도 좋아요. 그리고 이제 신카이 마코토 아시죠?
네.
마코토 형님이 많이 쓰는 거. 너의 이름을 제일 많이 나온 것들.
<laughs>
이상하게 빛나는 구름들. 아우, 구름 너무 못생겼는데? <laughs> 네, 그냥 색만 봐주세요. <laughs>
네.
마코토 영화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 과장된 거죠, 사실상. 이 정도로 빛나진 않죠, 밤에.
네.
하지만 그게 그림이니까 이런 밀도를 내줄 만한 판타지적인 꼼수가 있다.
원래 그 밤하늘 구름 보면 시꺼먼데
맞아요.
예, 이러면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어 이쁜데 그냥 하니까
<laughs>
그냥 뭐 꿀팁 정도.
네.
예, 구름이 너무 못생겼지만 나 이쁘게 그리시면 돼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물. 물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밝으면 안 된다고? <laughs> 음.
아. <laughs>
네, 물은 그리고 하늘색을 보통 따라가요.
아.
하늘을 반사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런 데 많이 맺히거든요.
네.
아, 그 전에 그 전에 살짝씩 맺-, 맺혀주기.
아.
이런 거 이런 거 하고, 물은 반사가 다예요 진짜. 반사만 하면 끝이야. 그리고 밥 아저씨가 되게 많이 썼던 것들, 불에 맺히는 것들,
아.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밥 아저씨.
네.
그때 살짝 살짝씩만 일렁이, 일렁이는 물결만 표현해줘도 물은 느낌이 금방금방 나기 때문에. 그리고 일렁일렁을 많이 표현하면은 유속이 빨라 보여요. 물살이 세 보이고.
아.
네, 이제 그런 물은 아니니까, 되게 잔잔한 물이니까 오히려 많이 표현하기보다 필요한 만큼만 간결하게 표현해주고 비치는 것들만 잘 표현해줘도 물은 금방금방 밀도가 나와요. 비치는 게 없으면 오히려 심심해지거든요. 이거는 하늘 색깔, 하늘의 색을 따온다고 그랬죠?
네.
왜냐면 이제 이, 이 나무 그림자를 지나면은 하늘 그림자도 닿게 되니까 아래쪽에는 하늘 그림자를 표현해 준 거예요. 이렇게만 돼도 물 같아졌죠, 훨씬?
네.
유속이 확실히 줄었죠?
<laughs> 네, 완전.
음, 음. <laughs> 그래서 물 할 때는 이렇게 효과랑 일렁이는 거 집중하지 말고 뭐를 반사시킬지 그걸 정해라.
아, 네.
그러면 쉽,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짝이들. 반짝이들 이렇게 퍼뜨렸잖아요.
네.
되게 이쁘게 퍼뜨렸는데 뭐 보시면은 크기가 다 비슷비슷해요.
아.
종이 펼쳐놓고 따라락 흐트린 느낌이에요. 한 저편에다가. 그래서 좀 과감해질 필요가 있어요, 이런 거는. 오히려 이런데 이런 거 이런 거 거리감 주기.
반짝이는 거라서 무서워서 조금 조금씩 넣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이렇게 과감하게 근경 같은 데 좀 있어줘야 더 거리감이 살고 분위기도 있고 되게 사방에 흩어져 있다라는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얘도 좀 뿌려주고. 그리고 근경에 이렇게 때려 넣어야 있어 보여요. 그림이 뿌얘지면 뭔가 되게 있어 보이거든요, 이상하게.
아,
아, 이거 너무 이상한 꿀팁인데. <laughs> 아, 근데 그림은 있어 보이는 게 다예요, 사실.
아, 네.
그 이쁜 이유를 어떻게 알아 우리가. 그냥 이- 이뻐 보이면 이뻐 이뻐 보이는 거죠.
배경 일러스트를 그리면 이제 캐릭터보다 더 많은 걸 그리게 되잖아요.
네네. 아, 그쵸.
근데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제 뭐 질감 같은 것도 다 다르고
음.
그런 거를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저는 그거 추천해 드리고 싶은데 투톤으로 나누는 거. 그러니까 영화나 뭐 자연 풍경 같은 거를 투톤, 쓰리톤 되게 간결하게 나누는 거예요.
네.
처음에는 흑백으로도 해보고 나중에 색감으로도 해보고 인체를 도형하듯이 배경도 이제 간결화시켜서 어디가 어둡고 어디가 밝으면은 사물의 특징이 보이는지 그걸 알 수가 있거든요.
배경 일러스트 같은 경우에는 선화를 따기도 하고 안 따기도 하잖아요.
네네. 아, 그쵸.
그건 그냥 순전히 그리시는 분의 판단이신 건가요?
그래서 쿠키런 같은 그림체나 캐주얼은 다른 경우도 있고 안 딴 경우도 있는데 그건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선 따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네.
<laughs>
아, 싫어한다고요?
네, 그래서 제가 아니 그건 이제 나중에 정리가 안 되니까 그때 따는 거거든요.
근데 따시던데? 음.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입시 학원 다녔을 때 그 저희 전담 쌤이 게임 배경 일러스트를 하셨던 분이신데 자꾸 저한테 너희 선 못 따면 이제 나중에 취업 못 한다면서 그러셨거든요.
음. 네. 선을 못 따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배경을 이제 완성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러프나 이제 뭐 구상부터 이제 하면서 피드백을 받는다던가 하잖아요.
음음. 그쵸. 네.
그때 저는 이제 냅다 대충 잡고 색으로 때려 박으니까 계속 그때는.
음. <laughs>
그래서 너 이렇게 하면은 너 이거 거기서 이거 수정해 오라고 하면 너 어떡할 건데 하면서 막 엄청 그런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음.
그렇게 보면 이제 선화나 드로잉으로 어느 정도 표현을 할 수 있는 레벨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드로잉이 되게 중요하죠.
사실 그 드로잉도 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드로잉이 뭔지 잘 모르겠다고요?
네. 항상 드로잉 좀 더 해와 드로잉 좀 해라고 하시는데 항상 그 드로잉이란 단어로만 말씀을 하시니까 어떤 걸 의미하는 건지, 그러니까 어떤 드로잉이 부족한 거고 그런 건지도 전혀 말씀을 안 해주시거든요.
네. 음.
그래가지고 뭐가 부족한지도 모르니까 그냥 아, 나는 드로잉이 부족한 사람이구나라고만 생각을 해서
음.
그것 때문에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드로잉이 사물을 표현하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수단이잖아요. 그래서 선으로 막 밀도내고 있어 보이게 그리는 거에 집중하지 말고, 드로잉이라는 거는 사물이 입체적으로 머리에 입력을 시키게 도와주는 도구거든요.
네.
초보자분들은 색으로 바로 입체감을 나타내면서까지 동시에 사물을 그릴 수 없으니까.
아,
그래서 사물을 입체적으로 이해한다가 드로잉의 주 목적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아,
그리고 그래서 그거를 드로잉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드로잉이 이쁘게 잘 나오면은 사물이 입체적으로 잘 이해가 됐다라고 판단하는 거죠.
아, 그러면 드로잉을 연습한다는 거는 사물을 입체적으로 이해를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그냥 많이 보고 많이 그리는 거가 답이겠죠.
네네. 많이 보고 많이 그려도 좋은데 아까 말했다시피 사물의 입체를 쓰리디를 그냥 머리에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사진 보고 이렇게 따라 그리는 게 아니라 따라 그린 다음에 돌려도 보고 이렇게 돌려도 보고 막 그러면은 쓰리디로서 머리에 인식되거든요. 드로잉이란 수단을 통해서. 그게 이제 가장 좋은 드로잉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목적이 있으니까. 목적이 없는 드로잉은 그냥 라인 아트 딱 그 정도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
그러고 이제 그게 보기 좋아지면 된 거죠. 드로잉이라 하면 그냥 이런 거죠 뭐.
어,
막 입체적으로 보이고 내가 원하는 느낌 바로 사무, 화면에 표현할 수 있고 그게 드로잉이죠 뭐. 음, 그냥 생각하시는 드로잉에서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 네.
뭔가 특별한 답이 있다고 생각해서 지금 되게 막막해 할 수 있는데 사실 본인이 생각하는 그 드로잉 떠오르는 그 장면, 그게 드로잉이 맞을 거예요. 그걸 많이 하면 돼요.
어, 마지막으로 그 배경도 이제 디자인을 하잖아요.
네네.
거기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
배경 디자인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저는 뭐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한데 저는 딱 봤을 때 분위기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림을 봤을 때 사람이 받는 분위기, 뭐 테크닉적이고 구도가 좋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딱 봤을 때 느끼는 분위기, 그게 사실 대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분위기가 좋으면 다 씹어 먹으니까.
그쵸.
음. 하지만 저희 상업미술이잖아요.
배경 아트이기 때문에, 컨셉 아트이기 때문에 보는 사람 납득시키는 디자인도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컨셉에 잘 맞는 디자인을 잘 그리는 거.
아. 제가 이 그 되게 피드백 받고 싶은 그림이 한 장 있었는데 못 보내드려서 그냥 보시고 진짜 간단하게 그냥 어떠신지만 말씀해 주실 수
음. 아, 네.
이건데 그냥
음, 오, 좋은데?
그냥 제일 디자인이 많이 들어갔다 생각을 해서.
음, 어, 색감 좋아졌는데요, 되게?
<laughs> 네. 그냥 디자인.
디자인이 많이 들어갔다고요?
네.
음, 인게임 아트라고 생각하면은 사실 디자인적인 요소도 많이 없긴 해요. 왜냐면은 되게 일상적인 사물들이라서 흔히 볼 수 있는.
아, 그쵸.
예. 또 게임에서 디자인이라고 하면은 진짜 말 그대로 이런 기계 하나하나도 일반적인 형태에다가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추가한 건데, 게임마다 다르겠지만은 디자인이라고 하면은 막 이런 데다가 막 심벌 추가하고 형태 자체를 되게 유쾌하고 익살스럽게 바꾸, 바꾸거나 형태적으로 재미가 있게 바꿔주거나 그런 걸 보통 디자인이라고 하거든요, 게임 아트에서.
아,
그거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면은, 그거를 궁금해 하시는 거면은 고증과 본인이 생각하는 창의력 포인트의 합체.
아,
합체! 실제로 우리가 뭐 성당이라고 칠게요. 성당 같은 걸 디자인한다고 치면은 실제 성당을 가져와요. 어, 납득할 수 있어, 사람들이. 어, 성당이네? 이쁜 성당이구만. 있을 법하구만. 익숙해요, 우리가. 근데 여기서 컨셉 아트를 해야, 되, 해야 되잖아요. 디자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나? 포인트 하나 추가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간단하게. 뭐 날개를 달아줘요, 갑자기. 이 정도면 어, 성당에 날개가 달렸네? 천사 성당인가? 어, 납득할걸요, 사람들? 이제 컨셉을 추가된 아트인 거죠. 여기서 이제 날개가 달린 성당이라는 주체가 나왔으니까 디테일만 추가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천사링 달아줘야지. 천사들의 창이 꽂혀 있어야지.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충분히 납득할 수 있고 컨셉적으로도 되게 충만해 보이고 재밌어 보이는 컨-, 컨셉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가장 보편적이고 이상적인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고 게임 아트에서 많이 쓰는, 아마 애니도 똑같을 거예요, 컨셉 아트는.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완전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완전 기가 막힌 형태에서 막 이상한 완전 창작을 하시는데 있어 보이게 나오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진짜 잘해야 돼요.
<laughs> 네.
진짜 잘하고 이런 걸 수없이도 많이 그려본 사람들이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몸에 배가지고 고증을 챙기지 않더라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정도 레벨이 되면은 할 수 있겠죠. 거의 에이디분들. 근데 에이디분들도 이런 것도 어려워서 쉽게는 안 해요. 그래서 이 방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의 디자인은 필요가 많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조형을 잘 짜야 돼요.
아, 네.
조형을 이쁘게 잘 배치해야 돼요. 이런데 막, 막 배치한다고 해도 옷자락 같은 게 막 널브러져 있다고 해도 투시 맞춰서 막 이쁘게 할 수 있거든요. 여기 막 걸려있다든가 이렇게. 이런 거는 많이 해봐야 돼요. <laughs> 음, 음, 이거는 옆에서 도와주면 제일 좋고, 여기 뭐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조금씩 이제 피드백 하면서 스스로 막 보고 느끼는 게 많아야 돼가지고.
<laughs> 네. 아,
네, 아우 지금 거의 한 시간 됐네. <laughs>
네. 어.